제가 어디서 들었는데요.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딱 세 걸음이 존재한대요. 조금 덜 다가가서 생기는 오해와 조금 더 다가가서 생기는 이해가 만들어내는 딱 세 걸음. 근데 그 세 걸음보다 더 다가오면 그건 뭔 줄 알아요? 뭐겠니? 주제 파악 못하는 참견이지. 갑자기 왜 그만두냐고? 네가 지금 그걸 감히 나한테 물어봐? 내가 지금 가장 화나는 게 뭔 줄 알아? 내가 원하지도 않는 낙하산을 그쪽이 태운 거? 아니? 지금 당장이라도 강동님한테 전화해서 싹싹 빌고 싶다는 거야. 아무것도 모르는 척 못 들은 척 다 잘못됐다는 거 알면서도 열심히 하고 싶은 내 마음이 그게 가장 화가 난다고. 네가 알아? 하, 그냥 그때 화장실에서 나오지 말걸. 아니? 갔더라도 그 순간엔 그냥 나오지 말걸. 그랬으면 이제 드디어 나한테도 기회가 왔겠구나. 그렇게 착각하면서 꽃밭에서 살 수 있었을 텐데. 아, 너 뭐야? 네가 뭔데 이런 추잡한 소리를 하게 만들어. 네가 진짜 못돼 처먹은 게 네가 아니라 내 자신을 화나게 만든 거라고. 알아? 삶의 로직이라는 게요, 항상 행복할 순 없는 법이거든. 언젠가 한번 반드시 고꾸라지는 순간이 온다고. 이지한 씨는 그 순간에 꼭 내 얼굴을 떠올리세요. 마침내 내 기도가 응답받은 거니까.